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2년 9월 13일 오전 10시 40분입니다. 오늘 코인니스 모닝 마켓 브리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하루 동안 비트코인에 어떤 움직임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죠. 먼저 비트코인 시총에 관해 살펴볼까요? 비트코인 시총 얼마 전까지만 해도 1조가 깨졌었죠. 1조가 깨졌었는데 지금은요 얼마? 1조 667억. 네, 상당히 시총이 많이 올라온 걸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비트 dominance 역시도 40%로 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예, 현재 상승은 비트코인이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장 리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가 오는 15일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앞으로 이틀 남았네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30일 상관계수가 0.90을 기록했습니다. 통상 이 수치는 0.70 이상부터 상관계수가 높다고 받아들여집니다. 라고 합니다. 이 상관계수가 1이 기록되면 똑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1보다 적어질 때마다 약간 다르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중요한 건 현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상당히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이 머지로 전환이 되고 나서 만약에 이더리움이 상승하면 비트코인도 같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아무튼 이더리움 머지 앞으로 이틀 남았습니다. 오늘은 오늘 저녁 9시 반에 CPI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됨으로써 9월달, 10월달, 11월달에 미국의 연준에서 금리를 얼마나 올릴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날이고요. 그리고 또 이틀이 지나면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이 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매우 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RSI 상대 강도 지수는 41.4로 하락했으며 이는 중립적인 수치에 가깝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RSI 우리가 실제로 차트를 볼 때 많이 참고하는 보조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RSI가 40 아래로 떨어지면 저는 과매도라고 말씀드리고요. 80 이상으로 넘어가면 과매수라고 얘기합니다. 현재 RSI가 41.4, 41.4면은 과매도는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고 그냥 평균 정도, 평균보다 약간 낮은 정도, 매수해도 괜찮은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RSI는 70 초과부터 고평가 구간, 30 미만부터는 저평가 구간으로 간주됩니다. 보통 70과 30을 보는데 저는 다르게 보죠. 저는 40과 80을 기준으로 봅니다. 예, 보통 주식 같은 경우는 70과 30 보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여유 있게 10 정도로 더 봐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주식하던 사람들이 코인판에 들어와 가지고 다들 망하는 이유가 주식에서 보던 보조지표 그대로 적용해서 그래요. 다릅니다. 다음, 이더리움의 자금 조달 비율이 현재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비율은 지난 5월 1일부터 8월 14일까지 플러스였으나 이후부터는 5일을 제외하고는 마이너스를 보였습니다. 이더리움의 자금 조달 비율이 마이너스 기록하고 있다. 사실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8월 14일 이후에 이더리움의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봤을 때는 뭐 나쁜 것 같진 않아요.
다음, 시장은 오늘 발표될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추정치는 8.5% 수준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따 9시 반에 소비자 물가 지수 CPI 발표가 있어요. 이 CPI를 발표를 할 때 8.5보다 밑으로 발표가 되면은 일단은 비트코인은 많이 상승을 할 겁니다. 반대로 8.5보다 높게 나오면은 비트코인은 가격은 떨어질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9시 반에 발표가 되고 그로부터 1시간 뒤 10시 30분에 미국 주식시장이 열리죠. 미국 주식시장이 열렸을 때 반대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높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요. 반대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결과를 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실제 본 게임은 9시 반이 아니라 10시 반이다. 10시 반 미국 시장이 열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아무튼 오늘 저녁은 우리 긴장하고 봅시다. 오늘은 저녁 방송 조금 일찍 할 테니까 우리 긴장하고 이 사태를 함께 지켜보도록 해요. 다음, 비트코인과 반비례 관계를 보이고 있는 달러 인덱스는 0.57% 하락했다. 비트코인에 대한 상관 지수는 마이너스 0.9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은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요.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은 비트코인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최근에 달러 가치가 상당히 올라가면서 달러 인덱스가 최고점을 찍었죠. 그리고 나서 현재 마이너스 0.57%를 보이고 있는데 많은 전문가들은 달러 인덱스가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정과 하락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달러 인덱스가 떨어진다는 소리는 반대로 비트코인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결국은 긍정적으로 이 시장을 봐도 나쁘지 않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일단 22,000불은 넘겨주고 있어요. 22,000불만 넘겨주면은 뭐다? 괜찮다. 달러 인덱스 좀 많이 떨어져라. 아우, 요즘 원화 대비 달러 가격이 너무 높아가지고 힘듭니다. 그리고 호재와 악재입니다. 일단 폴리곤에 대한 호재가 어제 떴었죠. 스타벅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쉽게 말해서 스타벅스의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제 뉴스를 보면서도 말씀드렸죠. 실제로 폴리곤이 이 기사가 뜬 다음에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 않아서. 왜 그랬냐면 이거는 사실 스타벅스에게 호재죠. 스타벅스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을 하는 거지. 제공을 받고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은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 주식은 좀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이런 이슈를 폴리곤에서 만들고 있다. 그리고 기술 지원을 해준다는 거고 스타벅스가 폴리곤을 선택했다는 것은 분명히 호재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반응을 하지 않네요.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이더리움 머지 기관 이더리움의 매수를 확대시킨다라는 기사가 있었죠. 근데 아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이 머지가 되면 POS로 전환이 됩니다. POS라는 것은 채굴을 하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을 매수를 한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staking, 쉽게 말해서 재단에 그 코인을 맡기면요, 거기에 따른 이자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재단 입장에서는 그만큼의 물량을 잠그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럼 기관들 입장에서는 투자를 했을 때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투자를 해요. 근데 그냥 코인을 사가지고 가만히 있는 코인이 있고요. staking 코인들은 코인을 사가지고 코인을 staking을 해버리면 거기에 대해 연 5%든 10%든 수익률이 나오죠. 그래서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더리움이 머지로 POS로 전환되는 거에 대해서 환영한다. 그리고 기관들이 추후 이더리움의 물량을 더 늘릴 가능성이 크다. 투자할 가능성이 크다. 뭐 이런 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테더 니어 기반의 USDT를 출시했다. 뭐 이건 그렇다고 치고요. 네. 니어 프로토콜 sharding 업그레이드 본격 추진, 검증자 200명 추가 예정. 이게 어떤 얘기냐면요, 검증자라는 것은 노드를 돌리는 사람들입니다. 흔히 validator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orbs 같은 경우는 가디언이라고 표현하게 되죠. 네, 대부분의 프로젝트마다 부르는 이름은 달라요. 아무튼 검증자 그러면은 뭐 guardian, validator, 뭐 노드를 돌리는 사람들, 서버를 운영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검증자가 늘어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검증자가 늘어나면 그만큼 보안성이 향상이 되고요. 네트워크가 더 활성화되고 생태계가 발전이 되는 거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24시간 등락폰 top 10 코인 보니까 레이븐이 오랜만에 많이 움직였네요. 그리고 루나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 막 하다니 결국 20% 이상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렘이랑 레이븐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네, 기술적인 지표를 볼까요? 기술적인 지표 보니까 갑자기 다 매수로 다 바뀌어 있죠. 네, 현재 적극 매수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항상 그러죠. 이 비트코인 기술적 지표는 반대로 보셔야 된다. 적극 매수라고 한다는 소리는 위험하다는 소리입니다. 현재 과매수 구간이다. 실제로 비트코인 차트적인 분석을 봐도요, 지금 자리는 10번 중에 6, 7번은 하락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 매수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지금 매수 자리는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베팅하는 자리예요. 이 자리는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하지만 떨어질 가능성 높지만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상당히 큰 장대 양봉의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매수를 들어간다 하더라도 손절 라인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시고요. 비트코인 기준 손절 라인은 3010만 원입니다. 3010만 원이 깨지면 손절. 그리고 손절할 때 최대 버틸 수 있는 자리는 2950입니다. 2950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시고요. 그 다음은 대응하시기 바래요. 2950 깨지면은 하락입니다.
네, 비트코인 선물 포지션 강제 청산 현황입니다. 어저께 9천만 달러가 청산됐고요. 그 중에 롱이 32%, 숏이 67% 청산당했습니다. 어저께 숏 치신 분들 사요나라. 네, 주요 일정입니다. 오늘 3시에 영국 보너스 포함 평균 소득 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5시에는 영란은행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의미 없어요. 네, 그리고 6시 독일의 경기 기대 지수가 발표됩니다. 이거는 좀 중요할 수 있어요. 현재 독일이 유럽이 상당히 힘듭니다. 유럽 중에서도 경제 대국이 독일이죠. 그 독일이 상당히 중요한데 독일이 요즘 많이 힘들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9시 30분에 뭐가 있어요? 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고요. 그리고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되어 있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요, 쉽게 말해서 변동성이 큰 물품들을 빼는 겁니다. 그 기름값이라든지 곡물가격 이런 것들은 시가잖아요. 시가. 그때그때 가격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가격 빼고 거의 고정되어 있는 소비자 물품들에 관해서 평균 물가 지수를 비교해서 알려주는 거거든요. 사실 소비자 물가 지수보다도 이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더 중요해요. 요것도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무리 트윗입니다. 비트코인이 지난 강세장에서 65,000달러를 기록한 뒤 현재 300일이 지났다. 이는 약세장의 끝에 다다랐다는 것을 시사한다. 바닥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은 이전 강세장의 최고점을 기록한 뒤 365일 후에 바닥을 찍는 경향을 보였다. 현재 300일이 지났고요. 정말 최악으로 본다면 앞으로 두 달 정도는 더 하락할 수 있다. 그러면은 올 11월 달이나 10월 달쯤에 진짜 바닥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뭐 아직 다 바닥이 확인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은 결국은 지금 자리도 바닥이답니다. 예, 아무튼 현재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망하시는 분들, 현금 들고 계시는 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비트코인이어서 과연 더 떨어질 것인가 올라갈 것인가. 그리고 중요한 거는 10월 달에 반에크 현물 ETF 승인 여부가 또 결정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현재 분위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아침 모닝 브리핑 해드렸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 그러면 뭐 누르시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끝입니다.